요즘 금속 자재를 직접 구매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이 작업이나 소규모 철물 공사를 준비 중이시라면 각파이프는 정말 필수적인 자재인데요. 그런데 막상 구매하려고 보면 제대로 된 정보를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검색을 해도 필요한 물건의 단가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경우도 많고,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터무니없는 단가를 올려 놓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제가 전화 견적 문의를 받을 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배송비는 별도인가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최대한 숨기는 것 하나 없이 실제 판매 중인 각파이프의 거래 명세서를 투명하게 오픈해드리고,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도 안심하실 수 있도록 모든 내용을 정확하게 백 퍼센트 투명하게 공개해드릴까 합니다. 저희 매장에서 가장 많이 찾는 물품은 칼라각파이프, 아연각파이프인데요. 그중 삼십 삼십, 사십 사십, 오십 오십을 주로 사용하시고요. 현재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오십 오십 일 점 사 가격은 만 사천삼백 원 부가세 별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철재는 변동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소폭의 가격 변동이 있으니 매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홈페이지에 단가를 오픈하여 실제 판매 가격과 동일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잠시 홈페이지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만물철재를 입력하시면 저희 만물철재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 궁금하신 칼라각파이프 가격도 검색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연각파이프도 이렇게 에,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창에서도 만물철재로 검색하시면 이렇게 만물철재 홈페이지로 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에서 만물철재 홈페이지 접속 후 카카오 채널에서 견적 의뢰도 가능합니다.
바로 궁금하신 점이나 가격을 알고 싶다면 쇼츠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즉시 가격과 견적을 드릴 수 있습니다. 판매 단가가 궁금하신 분은 네이버 또는 구글 검색창에 만물철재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단가는 공개되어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이런 말을 해도 되는 사람인가 궁금증을 가질 수 있으니까 저에 대한 소개를 짧게 얘기해 보자면, 저희 회사는 이 대째 철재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아버님 일을 도와드리며 일을 배웠고요. 경력은 삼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과 인연을 맺고 있고 현재도 저희와 거래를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영상은 물건을 주문하시고 화물차에 물건을 상차하는 영상입니다. 품목은 아연각 오십, 오십, 이십오, 이십오, 십오, 십오, 사십에 이십입니다.
거래 명세서 내역입니다.
현재 저희가 사용하는 거래 명세서입니다. 거래 명세서에는 물건, 품목과 수량, 단가가 표시되어 있고요. 밑에 운임을 지원하는 금액과 도착하는 곳의 주소까지 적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처음 저희와 거래할 때 쓰는 명세서이고요. 가격은 홈페이지와 연동하여 보실 수 있으니 견적을 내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는 줄여 아연각이라고 합니다. 주로 건축 골조, 간이 프레임, 선반 제작 등 실사용 빈도가 높은 제품들이고요. 흑각 파이프, 칼라각 파이프에 비해 부식이 잘 일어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용도에 따라 일 점 사 티, 이 티까지 다양한 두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파이프 단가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육 미터 기준이며 소량 주문부터 도매 납품까지 모두 대응이 가능합니다. 어느 지역이든 배송이 가능하며 일정 금액 이상 시 배송비 지원도 가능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각파이프 구매를 준비 중이셨던 분들이 보다 정확하고 합리적인 선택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자재 정보를 투명하게 공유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